안녕하세요, 러버님들. 저희는 오늘 4호선 경마공원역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경마공원에 가서 즐거운 데이트를 한번 해볼 건데요. 경마공원 2번 출입구나 3번 출입구로 나오시면 되니까 따라오세요. 출발! 이쪽 나오셔서 3번으로 나오시면 이렇게 길을 한번 건너셔야 돼요. 2번으로 나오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촬영 시작 전에 좀 양해의 말씀 구하려고 해요. 제가 감기에 걸려 <laughs> 개도 안 걸린다는.
여러분, 담배 조심하세요.
띠용. 예전에는 경마 이러면은 조금 뭔가 선입견 이런 게 있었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경마하면 가족 단위, 뭐 친구들 아니면 연인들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많이들 오시는 것 같더라고요. 과한 도박은 옳지 않지만 적당한 도박. 띠용.
경마공원 올 때는 준비물이 있어요.
네. 아, 무조건 있어요. 현금.
그리고 제가 하나 챙겨왔죠. 짜잔.
<laughs> 쭉 걸어가시면 경마공원이 나옵니다. 네, 입장하실 때 입장료는 1인당 2,000원씩 받는데 그 입장료는 카드로 절대 안 돼요. 그래서 현금, 무조건 현금을 뽑아 오셔야 됩니다. 오늘은 경마 전문지를 사가지고 갈게요. 네, 경마지를 샀습니다. 뭔지 안 보여줄 거야. 막 이러면서.
두 명이요.
아, 경마공원에 도착했습니다. 네, 여러 가지 공간이 있는데 저희는 놀라운지를 한번 가볼 거예요. 저희가 20대, 30대들만 출입을 할 수가 있는 곳이어서 저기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띠용! 여기 이렇게 입장 가는 고객이 따로 있어요. 저희 요거 좌석, 네, 이쪽 어디 앉을까요? 여기가 이렇게 달려가는 거예요. 그리고 저희가 여기에 있고 이쪽이 많이들 앉으시는데 여기는 앞에 두 줄은 햇빛 때문에 앉기가 힘들고 여기 두 줄, 이렇게 세 줄이 앉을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는 뒷줄이고 뒷줄로 할까요? 그러면 180. 네네. 네. 네, 여러분 이렇게 지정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앉아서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지정석에 앉으시면 됩니다. 요게 딱 3시간 용이어서 3시간이 지나면 요거를 사용할 수가 없어요.
아, 진짜.
네, 여기입니다. 짐을 좀 풀어놓고 먹을 거랑 이런 거를 좀 구경도 좀 하고 옵시다.
자몽데이트.
네, 이렇게 핫도그 파는 데도 있고요. 위층에 올라가서 위에서 보이는 경마공원의 느낌이 어떤지 한번 촬영을 해볼까요?
저는 여기를 개인적으로 더 강추하는데, 경마가 보고 싶다, 이 경마의 스피드를 느끼고 싶다, 경마에 몰입을 하고 싶다라는 커플분께서는 이쪽으로 오시면은 여기가 진짜 스타디움 같은 느낌이 확 들거든요. 이쪽에 올라와 보신 적 있으세요?
아, 처음 올라와 봐요.
다가 여기서 말이 달리는 모습과 수많은 함성과 수많은 쌍욕을 <laughs>
<laughs> 띠용.
아, 떡볶이. 떡볶이랑 핫도그 먹을까요? 아, 타코야끼. 아, 타코야끼 먹고 싶어. 어, 닭꼬치도 맛있겠다. 타코야끼 먼저 하나 먹을까? 와, 경마장에서 또 떡볶이는 처음 먹어보는. 맛있게 먹겠습니다. 와, 맛있겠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떡볶이부터 먹어볼게요. 쫄깃쫄깃해요. 맛있네요. 그리고 이제 소세지. 맛있는 핫도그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스츄리 핫도그래요. 너무 맛있네요. 햄버거도 나쁘지 않아요. 맛있어. 이제 본격적인 식사를 해볼까요? 띠용! 말이 나와!
이게 뭐냐면은 이번 이제 레이스에 출전할 말들의 상태를 볼 수 있는 곳이에요.
우와! 아, 표를 직접 사갖고 이렇게 체크를 하실 분들은 이렇게 벽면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구매표를 <laughs> 가지고 뭐 얼마나 하려고 몇 장을 뽑는 거야.
이게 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경마장을 체크하고 날짜를 체크하고 경주 번호를 체크하고 여기에 방식이 여러 가지 있는데 방식을 체크하고 해당 말 번호를 체크하고 금액을 체크하면 돼요. 구매권을 금액을 얼마를 내고 직접 구매를 하신 다음에 기계로 가서 이렇게 마권을 뽑는 거예요. 저기서 구매권을 구매하시고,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바로 구매를 누르면, 네, 저는 구매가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편한 게 있는데 뭐하러 이렇게.
여러분 오늘 금손이 지금 왔어요. 왔어. 지금 제가 3경기를 총 했는데 지금 3번이 다 당첨이 됐고 심지어 2번은 1등을 했어요. 대박입니다. 대박.
띠용. 여기 일찍 오시면 이렇게 테이블석 앉으실 수 있으니까 그냥 데이트하러 오기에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뭐 경마도 그렇고 카지노도 그렇고 본인이 뭔가 돈을 따겠다라는 생각으로 오는 것보다 아, 내가 이 돈을 얼마를 정해놓고 이 돈을 다 재밌게 놀고 쓰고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오시면 괜찮아요.
이거를 그 현금으로 바꿔주는 데가 있는데 구매권 구매한 데 가서 이걸 그대로 주면은 현금으로 받아오실 수 있습니다. 저는 총 3번의 레이스에서 돈을 땄기 때문에 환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와, 13,000원이나 땄네.
오! 아, 나 5,000원 흑자네요.
12,900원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돈 많이 버셨네요. 제가 5,000원을 딱 잃었는데 5,000원을 딱 하셨어요. 저희 5,000원 딱 주시면 되겠네요. <laughs> 무슨 개놀리지? 네, 러버님들 저희 오늘 경마공원에 와서 정말 즐거운 데이트하고 갔는데요. 소액의 금액으로 정말 즐겁게 오랫동안 놀 수 있는 곳인 것 같고요. 사실 뭐 음식이나 이런 거 사 드시기 조금 부담스럽다 그러시면 도시락으로 싸와서 드셔도 정말 좋을 만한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번에는 또 더 재미있는 데이트 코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손이 없어. 나만 안녕. <laughs>